아토와 친구들이 숲속으로 소풍을 나왔나 봐요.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? 아토가 벌에 쏘이고 말았어요. 아나필락시스 반응이 오고만 아토. 도와주세요.
걱정 말아요. 알레르기 상담소가 도와줄게요. 아나필락시스는 알레르기 원인 물질에 노출된 후 갑자기 발생하는 심한 과민 반응으로 피부계, 호흡기계, 심혈관계, 소화기계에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. 아나필락시스 원인 물질을 정확히 규명하는 것이 중요해요. 원인 물질에 대한 회피와 적절한 대처를 통해 안전한 생활을 누릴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아나필락시스 응급상황 대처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평평한 곳에 눕힙니다. 당황하지 말고 환자를 평평한 곳에 눕히고 안정을 취하게 해요. 숨을 깊이 쉬도록 해주면서 최대한 편안하게 옷의 단추를 풀어줘요. 일일구를 부릅니다. 일일구가 올 때까지 환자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찰해요. 에피네프린을 주사합니다. 에피네프린을 가지고 있으면 근육에 찔러 주사해요. 다리를 올려 혈액순환을 유지해요. 신속히 병원으로 이송합니다. 일시적으로 좋아져도 이 차 반응이 올 수 있으므로 반드시 병원으로 가도록 해요. 아나필락시스 궁금증은 알레르기 상담소로 해결해요.
알자 내 몸. 아나필락시스. 알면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